기적수업 워크북 십삼. 기적. 일. 기적은 교정이다. 기적은 창조하지 않으며 실제로 전혀 바꾸지도 않는다. 다만 참상을 바라볼 뿐이며 마음에게 그가 보는 것은 거짓임을 일깨워준다. 기적은 잘못을 벗겨내지만 지각 너머로 간다거나 용서의 기능을 넘어서려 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기적은 시간의 한계 안에서 머문다. 그러나 영원성이 돌아오고 사랑이 깨어나는 길을 준비하니 기적의 부드러운 교정 안에서 두려움은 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 기적은 은총의 선물을 담고 있으니 하나로서 주고받기 때문이다. 따라서 기적은 세상이 따르지 않는 진리의 법을 밝혀주니 세상은 기적의 방법을 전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기적은 위아래가 뒤집혀 있던 지각을 바로 잡음으로써 드러난 이상한 왜곡들을 종식시킨다. 이제 지각은 진실을 향해 열린다. 이제 용서는 정당함을 알 수 있다. 삼. 용서는 기적의 고향이다. 그리스도의 눈은 자비와 사랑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 위에 기적을 뿌려준다. 그리스도 영안 안에서 지각이 교정되며 저주하려던 것이 이제는 축복하게 된다.
용서의 백합송이 송이마다 온 세상에 조용한 사랑의 기적을 뿌려준다. 완전한 순결과 끝없는 기쁨의 참빛 안에서 창조주와 창조에게 바치는 만유의 제단 위의 신의 말씀 앞에 용서의 백합이 놓인다. 사. 기적은 먼저 신앙에서 시작되니 기적을 요청한다는 것은 마음이 볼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신앙은 마음에게 자신의 근거가 정말로 거기에 있노라고 보여줄 증거를 가져올 것이다. 이와 같이 기적은 기적에 대한 그대의 신앙을 정당화하고 그것이 그대가 전에 보았던 세상보다 더 실제인 세상, 그대가 보았다고 생각했던 그것으로부터 구원된 세상에 바탕을 두고 있었음을 보여줄 것이다. 오. 기적은 먼지로 뒤덮인 메마른 세상 위에 하늘로부터 뿌려지는 치유의 빗방울이다. 그 세상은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죽으러 온 곳이지만 이제 그들에게 물이 생겼으며 세상은 푸르러졌다. 모든 곳에서 생명의 싹이 솟아올라 태어난 것은 결코 죽지 않음을 보여주니 생명을 가진 것은 불멸이기 때문이다.